일상은 언제나처럼 흘러가지만 어느 날 갑자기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집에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는 일은 누구에게나 충격적이며 정신을 차리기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슬픔과 혼란 속에서도 유족은 빠르게 결정을 내려야 하고 법적 행정적 절차를 차례차례 밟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이런 상황을 처음 겪기 때문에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알고 준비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은 집에서 사망이 발생했을 때 유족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조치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정에서 사랑하는 사람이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은 누구에게나 견디기 어려운 충격입니다. 눈앞의 현실이 믿기지 않고 무엇부터 해야 할지 머릿속이 하얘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일수록 누군가는 침착하게 첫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우선 고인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흡이나 맥박이 멈춘 것처럼 보여도 확신이 없다면 확인을 시도해보고 누군가 곁에 있다면 도움을 요청하세요. 이후 즉시 119에 전화를 걸어 현재 상황을 침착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침착하게 상황과 위치를 명확히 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구급대가 도착하면 사망 여부를 공식적으로 확인하게 되며 이는 법적으로 반드시 거쳐야 하는 절차입니다. 사망이 확인되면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할 것은 사망진단서입니다. 사망진단서는 장례를 비롯한 모든 행정 절차에 필요한 기본 서류이기 때문에 반드시 확보해야 합니다. 만약 돌아가신 분이 평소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셨다면 해당 병원의 담당 의사에게 연락해 사망진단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평소 병력이 없거나 갑작스러운 사망이라면 구급대가 경찰에 신고하게 되고 경찰이 현장에 도착해 상황을 조사한 뒤 병원 응급실이나 검시기관을 통해 사망진단서 발급 절차가 진행됩니다. 이런 상황은 종종 유족에게 혼란을 주지만 이는 고인의 사망 원인을 명확히 하기 위한 일상적인 절차이므로 불필요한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경찰의 질문에도 침착하게 사실 그대로 답변하면 됩니다. 사망진단서를 받았다면 이 서류는 원본과 함께 사본도 여러 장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후 장례식장 접수, 사망신고, 보험금 청구, 은행 업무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보통 원본은 1부, 사본은 35부 정도 준비하면 행정 처리를 훨씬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망 직후의 첫 조치가 차분하게 이루어지면 이후 절차도 상대적으로 덜 혼란스럽고 체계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눈물과 슬픔이 앞서는 순간이지만 지금의 대응이 고인을 존엄하게 보내기 위한 첫걸음이라는 마음으로 하나씩 천천히 처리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장례식장 연락 및 시신 이송입니다. 사망진단서를 받은 후에는 곧바로 고인을 모실 장례식장을 정하고 연락하는 것이 다음 순서입니다. 장례식장은 단순히 빈소를 마련하는 장소가 아니라 시신 이송부터 장례 절차 전반을 함께 준비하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따라서 가족 간에 충분히 논의한 후 위치, 시설, 비용, 종교적 요소 등을 고려해 장례식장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장례식장을 결정했다면 바로 전화를 걸어 고인의 정보를 전달하고 빈소 예약 가능 여부와 기본적인 절차를 문의해야 합니다. 이때는 고인의 성함, 나이, 사망 장소, 현재 위치 등을 정확히 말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례식장 측에서는 통상적으로 24시간 대기 인력이 있으며 시신 이송을 위한 차량과 장례 지도사를 곧바로 파견해줍니다. 이송 인력이 도착하면 고인을 조심스럽게 들것에 옮긴 뒤 전문 차량으로 장례식장까지 모십니다. 이 과정은 최대한 정중하게 이루어지며 가족에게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원한다면 고인의 평소 복장을 입히거나 종교 의식을 간단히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시신 이송은 대개 조용한 시간대인 이른 아침이나 늦은 밤에 이루어지며 아파트나 공동주택에 거주 중인 경우 이웃에게 불편을 주지 않도록 엘리베이터 사용에 대한 협조를 미리 구하는 것도 좋습니다. 장례식장에 도착한 후에는 고인을 염습실로 안내하여 몸을 정갈히 씻기고 수의를 입히는 염습 절차가 시작됩니다. 이 작업은 전문 장례 지도사들이 담당하며 이후 고인은 입관되어 빈소로 옮겨집니다. 그 사이 가족들은 장례 일정, 비용, 종교 의례 등에 대해 상담을 받게 됩니다. 장례식장 측에서는 영정사진, 조화, 음식, 준비 등 필요한 모든 실무를 안내해주기 때문에 가족은 필요한 사항에 대해 결정만 하면 됩니다. 이송 과정은 단순히 이동이 아니라 고인을 마지막으로 예우하며 존중하는 첫걸음입니다.
이때부터 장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며 장례식장 직원들과의 협조를 통해 가족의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가족 간의 소통과 협력이며 각자의 역할을 분담하여 함께 고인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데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장례 방식을 결정해야 합니다. 장례 방식은 고인의 삶과 가족의 상황을 함께 고려해 신중하게 결정해야 할 중요한 문제입니다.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고인의 생전 의사입니다. 유언장이 있거나 평소에 나는 화장을 원한다거나 부모님 곁에 묻히고 싶다는 말을 남겼다면 그 뜻을 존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가족 간의 대화를 통해 고인의 뜻을 최대한 반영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장례 방식은 대표적으로 매장과 화장으로 나뉘며 최근에는 수목장이나 자연장 같은 자연 친화적인 방식도 점차 늘고 있습니다. 매장은 전통적인 방법으로 고인을 관에 넣어 땅에 묻습니다. 가족 묘지가 있거나 종교적 이유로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화장은 시신을 화장하여 유골로 남기는 방식으로 요즘 가장 많이 선택됩니다. 비용 부담이 적고 공간 활용이 효율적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화장 후에는 봉안당, 수목장, 자연장 등 다양한 방식으로 유골을 모실 수 있습니다. 고인의 성격이나 생전 활동을 반영한 맞춤형 장례도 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클래식 음악을 사랑했던 분을 위한 음악 장례, 그림을 그리던 분을 위한 작품 전시 공간 등이 좋은 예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닌 고인을 기리는 방식으로 가족과 조문객에게 더 깊은 감동을 줍니다. 장례 기간은 3일장이 일반적이지만 상황에 따라 1일장이나 2일장도 가능합니다. 가족의 체력, 조문객 사정 등을 고려해 유연하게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종교가 있는 경우는 해당 종교 의식에 맞춰 준비가 필요합니다. 불교는 천도제, 기독교는 입관 예배, 천주교는 연도와 장례사 등이 대표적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유족 간의 협의입니다. 비용과 시간, 고인의 뜻 등 다양한 요소를 함께 고려해 조율해야 하며 감정적인 상황 속에서도 서로를 배려하며 결정하는 것이 갈등을 줄이는 길입니다. 장례는 마지막 인사이자 고인을 추억하는 시간입니다. 정성과 마음이 담긴 장례가 고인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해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사망신고입니다. 사망신고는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후 반드시 거쳐야 하는 중요한 법적 절차입니다.
슬픔 속에서도 행정 처리를 정확하게 해야 나중에 불이익을 막을 수 있습니다. 사망신고는 사망일로부터 30일 이내에 완료해야 하며 이를 지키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신고는 고인의 주소지, 사망지 또는 신고인의 주소지를 관할하는 주민센터 사무소에서 할 수 있으며 최근에는 정부24 웹사이트나 모바일 앱을 통해 온라인으로도 신고가 가능해져 장례 일정이 바쁠 때 매우 편리합니다. 사망신고를 위해서는 몇 가지 서류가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 고인의 사망진단서 또는 검안서, 원본과 신고인의 신분증이 요구됩니다. 병원에서 전자사망진단서를 발급한 경우에는 주민센터에서 해당 정보를 조회할 수 있어 별도로 출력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신고할 수 있는 사람은 일반적으로 고인의 가족이며 배우자, 자녀, 부모, 형제자매 순으로 우선권이 주어집니다. 가까운 친족이 신고를 맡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신고를 하게 되면 고인의 주민등록이 말소되고 이 정보는 건강보험, 국민연금 등 다른 정부 기관에도 자동으로 연계됩니다. 이때 사망신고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으며 이는 보험금 청구, 은행 업무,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므로 몇 부 정도는 미리 발급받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모든 민간기관에 자동으로 통보되지는 않기 때문에 고인의 명의로 된 계좌나 보험, 휴대폰, 공과금 자동이체 등의 서비스는 가족이 개별적으로 해당 기관에 직접 연락해 해지하거나 변경해야 합니다. 또한 고인의 재산이나 채무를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 주민센터에서 제공하는 사망자 재산조회 통합 서비스를 활용하면 유용합니다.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고인이 보유했던 금융자산, 부동산, 보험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상속 및 정리 절차를 보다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사망신고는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니라 고인을 사회적으로 마지막으로 보내는 공식적인 과정입니다. 슬픔 속에서도 차분하게 절차를 밟아가며 남겨진 가족들의 법적 경제적 불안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로 고인의 사망 이후 가족들이 반드시 마주하게 되는 중요한 절차 중 하나는 재산 정리와 상속입니다.
이 과정은 감정적으로도 힘들고 행정적으로도 복잡할 수 있기 때문에 차분하게 단계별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유언장의 존재입니다. 고인이 생전에 유언장을 남겼다면 그에 따라 재산을 분배할 수 있습니다. 유언장은 자필로 작성한 경우도 있지만 공증을 받거나 법무사나 변호사에게 맡겨둔 경우도 있으므로 고인의 소지품이나 법률 대리인을 통해 확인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약 유언장이 없다면 민법상 법정 상속 순위에 따라 상속인이 정해지며 보통 1순위는 배우자와 자녀입니다. 이후 가족 간 협의를 통해 상속 재산을 어떻게 나눌지 결정하고 필요시 재산분할 협의서를 작성합니다. 다음으로는 고인이 남긴 재산을 파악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부동산 집, 토지, 금융재산예금, 적금, 주식, 보험, 기타 재산 자동차, 귀금속, 디지털 자산 등으로 나뉘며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각 기관의 사망 사실을 알리고 잔액증명서 등을 발급받아야 합니다. 특히 보험금은 수익자에게 직접 지급되는 경우가 많아 상속재산과는 별도로 처리됩니다. 고인의 채무 역시 반드시 함께 파악해야 하며 대출이나 카드 대금, 체납된 세금 등이 있을 경우 상속인이 이를 떠안게 됩니다. 만약 채무가 재산보다 많다면 사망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한정 승인이나 상속 포기를 법원에 신청해야 하며 기한 내 신청하지 않으면 모든 재산과 채무를 그대로 상속받게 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상속세 문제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상속 재산이 일정 기준 2023년 기준 1인당 5억 원을 초과할 경우 상속세를 납부해야 하며 이는 사망일로부터 6개월 이내에 세무서에 신고 및 납부해야 합니다. 이때 세무사의 조언을 받으면 절세 방안이나 분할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상속 절차가 모두 정리되면 부동산은 등기소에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고 자동차는 등록사업소의 명의 이전 신청을 해야 하며 금융재산은 각 기관에 관련 서류를 제출해 상속 처리합니다. 요즘은 정부24나 금융감독원의 사망자 재산조회 서비스를 통해 고인의 재산과 채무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도 마련되어 있으니 적극 활용하면 좋습니다. 무엇보다 가족 간의 소통과 협력이 핵심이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 모든 절차는 고인의 삶을 정리하고 남은 가족들이 새로운 일상을 준비하기 위한 중요한 과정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후 유가족이 겪는 슬픔은 단순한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삶 전체가 흔들리는 깊은 상실감으로 다가옵니다. 장례 절차가 모두 끝난 뒤에도 마음속 허전함과 외로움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때부터가 진짜 애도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지나느냐에 따라 정서적 회복의 속도와 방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먼저 애도에는 일정한 흐름이 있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심리학자들은 슬픔을 겪는 과정을 충격, 부정, 분노, 우울, 수용의 단계로 나누어 설명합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이 단계를 순서대로 겪는 것은 아니며 어떤 단계는 반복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내 감정이 어느 단계쯤 있는지를 인식하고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슬픔을 억지로 참으려 하지 말고 눈물을 흘리고 감정을 표현하세요. 그것이 회복의 시작입니다. 또한 일상으로 완전히 돌아가려고 애쓰기보다는 작은 루틴부터 회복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산책을 나가거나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하는 것처럼 소소한 일상을 하나씩 회복해 보세요. 이러한 작은 반복은 무너진 마음의 구조를 만들어주고 다시 삶을 붙잡을 수 있는 기반이 되어줍니다. 많은 유족들이 자신이 잘 지내는 것이 고인에게 미안하다고 느끼지만 고인을 떠올리며 스스로를 돌보는 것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추모가 될 수 있습니다. 고인의 삶과 기억을 소중히 여긴다면 남겨진 이들이 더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고인을 위한 최고의 헌사입니다. 특별한 날이나 기념일에는 고인을 기리는 새로운 추모 방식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고인이 좋아하던 장소를 찾거나 고인을 위한 작은 헌화, 편지 쓰기, 좋아하던 음악 듣기 같은 일들이 마음에 위로를 줄 수 있습니다. 꼭 형식적인 추모가 아니더라도 고인을 기억하며 나만의 방식으로 그리움을 표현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만약 슬픔이 오랜 시간 지속되어 일상에 지장을 줄 정도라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망설이지 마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심리상담센터, 지역보건소, 종교기관 등에서는 심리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내 감정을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이미 회복의 과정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뒤 남겨진 이들이 겪는 슬픔은 평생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날카로운 고통은 조금씩 잔잔한 그리움으로 바뀌게 됩니다. 고인의 삶과 기억은 언제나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이며 우리는 그 기억을 안고 다시 삶을 이어가야 합니다. 지금은 힘들고 막막할 수 있지만 이 슬픔을 견디고 나면 언젠가 다시 따뜻한 햇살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자신을 아끼고 천천히 회복해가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삶의 끝을 맞이하는 일은 누구에게나 낯설고 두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을 준비하고 맞이하는 태도는 고인을 위한 마지막 배려이자 남겨진 우리 자신을 위한 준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겪는 슬픔과 혼란 속에서도 하나씩 절차를 따라가다 보면 점차 그 혼란 속에서도 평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행정 처리를 마무리하며 고인의 삶을 되새기는 그 모든 과정은 단지 형식적인 일이 아니라 사랑과 존중을 표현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또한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삶의 유한함을 되새기고 살아있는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됩니다. 남겨진 사람들과의 관계, 나의 삶에 대한 방향, 그리고 언젠가 맞이하게 될 나 자신의 마지막에 대해서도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이 영상이 그러한 시간을 겪고 계신 분들께 작은 위로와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그런 시간을 겪지 않으신 분들이라도 이 정보를 통해 마음의 준비를 조금씩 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잘 보내드리는 일과 나 자신을 지켜내는 일, 이 두 가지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길에 이 영상이 조용한 동반자가 되어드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